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년 임베디드기능사 공개 문제에 대한 동작 영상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살펴볼 동작은 동작 1입니다. 초기화 상태이거나 동작 2를 수행 중일 때 스위치 1을 눌렀다 떼면 다음과 같이 동작 2를 수행하게 됩니다. 초기화 상태에 대해서는 이전 강좌에서 제가 영상을 공유를 해 드렸고요. 초기화 동작 전원 투입부터 시작을 해 보도록 할까요? 7 segment의 숫자 표시기는 최종적으로 00을 표시하고 RGB LED는 마지막으로 적색 LED가 점등되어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때 스위치 2를 눌렀다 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RGB LED의 녹색 LED는 0.5초간 점등한 후 적색 LED가 0.5초간 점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청색 LED는 0.5초 간격으로 blink 동작을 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7 segment 숫자 표시기는 00부터 99까지 0.5초 간격으로 일씩 증가하는 up counting 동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99까지 counting이 된 후에 00으로 다시 초기화된 후에 up counting이 진행되는 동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2, 93 증가가 되고요. 99가 되면 다시 0, 0으로 초기화가 되면서 일씩 증가하는 up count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2026년 임베디드기능사 동작 1에 대한 동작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